첫 작품이 불의 검이라는 작품이었어요. 제가 뜬금없이 전화를 받았어요.
어. 어. 음.
그래가지고 뮤지컬이 있는데 이거를 한번 해보지 않겠느냐.
예?
그러니까 저는 이제 뮤지컬 배우로서는 그때는 전혀 준비가 돼 있던 상태가 아니다라고 제 스스로 생각하고 있어서 아, 좀 못하겠다 그렇게 했는데 그때 함께했던 주연 배우분이 막 이렇게 설득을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제가 거기에 이제 넘어갔죠.
어. 어. 네. 어. 어. 네. 어.
그래서 첫 작품 때부터는 아주 그냥 욕을
어. 아, 연기 준비가 안 됐으니까.
예, <laughs> 연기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네, 덕분에 제가 막 11시간 동안 걷기 연습만 하고 무대 위에서 걷는 게 무대 위에서 정말 제일 중요하잖아요.
그렇지, 그렇지. 쉽지 않죠, 그거. 네네. 어. 아. 아, 블로킹. 그렇죠, 그렇죠. 뮤지컬 배우들이 오디션 볼 때 금지곡이 있어요. 그게 두 곡인데 하나가 지금 이 순간이고 하나가 임태경의 그대도 살아주오.
네. <laughs> 네. 이 그대도 살아주오라는 곡이 그 불의 검이라는 뮤지컬의 이제 그 주인공의 대표적인 넘버 중에 하나예요.
어. 아, 아. 아, 아, 아. 어. 어.
이렇게 창살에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운 사람아 제발 막 이렇게 하는 그런 거거든요.
어. 네. 어. 목 아껴라.
그러니까요. 아, 제가 일이 안 된다니까요.
내일 모레. <laughs> 내일 모레 콘서트인데. <laughs> 네, 네.
불나방 불나방.
<laughs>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워낙에 가창력이 필요한 노래니까 그 배우들이 이걸 오디션 볼 때 부르는구나.
<laughs> 아마 이게 가창하기에 좋다고 생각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.
아. 아. 그 가창력과 또 연기까지 보이잖아.
많은 학생분들이. 네, 네, 좀 절절.
표정이나 이런 데서. 아.
그래서 많은 분들이 한다고 얘기 들었어요.
어. 그러니까 심사위원들이 야, 그건 하지 마. 이렇게 되는 거구나.
<laughs> 지겹다 그러시나 보죠.
<laughs> 그래요.
<laughs>
미스터 라디오 미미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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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미미.